안녕하세요. 머리에 콕 박히는 일본어 단어 암기법 오십칠 회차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단어 이치바입니다. 우리말 잊지마와 비슷해서 잊지마 시장 가는 것으로 문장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치바 시장입니다. 두 번째 단어 아나입니다. 우리말 안와와 비슷해서 안와 구덩이에서 로 문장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아나 구덩이입니다. 세 번째 단어 이키입니다. 우리말 이끼와 비슷해서 이끼가 숨쉬다 로 문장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키 숨입니다. 네 번째 단어 오보에루입니다. 악기 이름 오보에와 비슷해서 오보에를 느끼다 로 문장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보에 느끼다입니다. 이상으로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